치마 처음 입죠? <laughs> 아, 어떡해. 너무 어색해.
오케이 다시 한번 둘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웃기죠?
치마를 처음 입으신다고.
아, 너무 어색해요.
하나 둘 셋.
그치? 아, 이거 이거 나네.
그래 그, 그래야 되는 거야. 오케이 둘 셋. 둘 셋. 오케이 이제 밝게 다시 둘 셋. 오케이.
촬영 잘하던데.
아, 쉽지 않았어요. 어, 잘 되고 있겠지? 어떻게 해야 되지?
유니폼 어때요?
너무 예쁜데요?
뭐 어떤 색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?
저는 빨간색.
아, 되게 약간 새로운 느낌? <laughs> 이제 막 실감나는 느낌?
음,
부들부들해요.
그 굉장히 좀 뚝딱거리던데요, 아까.
교복 입고 너무 귀여운 척하는 것 같아서.
음. 신인인데 귀여워야죠.
아, 괜찮아요.